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이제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운세 달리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는 반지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증표, 좋은 일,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승진, 합격, 당선, 사업에서도 어떤 오더라든가 좋은 게 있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정말 허락을 받고 증표 이런 게 있을까요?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반지 사인이 나와서 반지는 증표, 허락, 약속, 새롭게 어떤 새로운 일에 약속을 받고 좋은 출발로 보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는 갈림길이 나왔죠. 우리가 어떤 물건 살 때도 이거 살까 저거 살까 고민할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갈림길이 나와 가족끼리도 어떤 선택의 기로에 있고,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어떤 걸 택할까, 계속 다니는 게 좋을까, 부서 이동, 이직, 사업도 계속 할까, 어떤 물품을 드릴까, 메뉴를 추가할까 갈등이 있고, 연애운에서도 누구를 택할까 이제 갈등이겠죠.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갈림길 카드가 나와서 갈림길에 고민하고 이러는 거 나오지만 항상 우리가 고민하고 한 방에 결정을 잘 못하잖아요. 고민하는 날로 보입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뱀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뱀은 유혹, 어떤 조심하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뱀은 지혜이지만 여기에서만큼은 유혹과 배신 이런 거 조심, 사람 조심, 말 조심. 사업에서도 다 나의 사업 노하우를 조심하는 걸로, 다 아무리 믿는 직원이지만 다 맡기지 않는 걸로. 연애운에서도 오늘 소개한 사람은 조심하고 오늘은 조심하는 날로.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뱀 카드가 나와서 뱀의 유혹과 배신과 이런 게 나와서 사람 조심, 어떤 오늘 하는 행동에 사인 조심 이런 거 하면 어떨까요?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는 키 열쇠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내가 열쇠를 쥐고 있다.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내 말 한마디, 내 권위, 내 실력, 사업에서도 내가 키를 쥐고 있다. 연애운에서도 내가 열쇠를 쥐고 있으니까 내가 저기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키 카드가 나와서 내가 열쇠의 주인공, 어떤 분야에서든 내가 권위가 있고 주인공으로 빛날 수도 있어 보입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는 레터 편지 카드가 나왔죠. 아, 이거 옛날 러브레터가 생각나네요. 가족끼리도 어떤 좋은 소식, 뭐 청첩장, 뭐 청약 당첨, 뭐 좋은 소식이 마구마구 왔으면 좋겠습니다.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직장에서도 어떤 좋은 소식, 승진, 합격, 사업에서도 어떤 오더, 경쟁에서 뭐 당첨되는 거, 연애운에서는 정말 블링블링하게 러브레터가 이렇게 새가 물고 왔으면 좋겠죠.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편지 카드가 나와서 정말 편지에 달콤하고 행복하고 좋은 미래지향적인 소식이 날라왔으면 좋겠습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는 하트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사랑스러운 하루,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사랑이면 다 용서가 되고 봄 녹듯이 사르르 녹잖아요. 사업에서도 오늘은 정말 옛날 단골들이 오고, 예를 들어 기존 옛날 묵은 고객들인가 어떤 새로운 친구도 많이 생기고 좋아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좋겠죠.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하트 사인이 나와서 하트에 정말 좋고 사랑스럽고 행복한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선 새 카드가 나왔죠. 새 카드가 나와서 어떤 구설, 뭐 이런 조잘조잘, 뭐 좋은 소식 막 날라왔으면 좋겠어요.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말조심, 구설수, 사업에서도 조심하는 거, 연애운에서도 막 좀 다투는 일이 있을까요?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새 카드가 나와서 새해 조잘거리고 뒷담화, 말조심, 남의 말도 안 하는 걸로 봐드릴게요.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는 숙녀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퍼스트 레이디, 여자를 존중해야겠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동료라도 부하 직원이라도 여자를 위해주고 위신 세워주고, 사업에서도 여자 직원, 여자 고객을 더 추대해주는 걸로, 연애운에서도 이제 여자의 리드를 따르라. 양띠 오늘 운세에서 숙녀 카드가 나와서 숙녀를 위해주고 응원해주고 밀어주는 하루 됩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천진난만한 아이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렇게 순수한 하루가 될까요? 주말이기도 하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내가 정말 신입사원 때는 저랬는데 순수한 아무것도 몰랐을 때가 좋았고, 지금은 승진하고 이러면 더 책임감이 많죠. 사업운에서도 어린애 사인이 나와서 새로 시작하는 사업일 수도 있고 미숙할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는 순수한 연애를 하겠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아이 카드가 나와서 아이 카드에 새로 시작과 미숙함과 새 출발, 새로운 도약 이런 걸로도 보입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선 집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안정된 하루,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내 집처럼 편안한 오늘 재택근무를 할까요? 사업운에서도 집처럼 안정되고 편안한 어떤 수익이라든가 안정된 하루, 연애운에서도 정말 옛날 젊었을 땐 비주얼 이런 거 따지지만 나이를 들어가면서는 나한테 잘해주고 편안한 사람이 최고죠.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집카드가 나와서 집처럼 편안한 하루, 편안한 일과를 보낼지 이렇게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선 구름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흐렸다 개었다 하지 않을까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구름 끼었다, 요즘 장마철이 시작돼서 비가 막 소나기 내렸다 개었다 하는 것처럼 마음이 좀 흐렸다 개었다. 사업운에서도 이제 비가 오고 이러면 고객들도 덜 올 수도 있고, 온라인 쇼핑 같은 건 손님이 많겠죠. 연애운에서도 구름이 끼었다 맑았다 흐렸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구름카드가 나와서 구름이 뭐 흐렸다 개었다 하지만 또 바람이 와서 쌩 또 날려보낼 수도 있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선 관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고질병, 오늘은 움직이지 않는 하루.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업무를 막 하려고 해도 이상하게 진도가 안 나가고 막 이렇고, 사업도 이상하게 제자리 걸음 이렇게 보이네요. 연애운에서도 오늘은 만나자고 해도 취소가 되기도 하고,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관카드가 나와서 관에 고질 느려지고 또 묶여있고 좀 답답하기도 하고 진도가 안 나가는 걸로도 또 이렇게 보이네요. 자, 오늘의 운세 열심히 달렸고, 주말도 열심히 잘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달달한 주말 보내세요.